혈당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얼마 전에 정말 놀라운 할머니를 만났어요. 70세에 혈당이 300까지 올라가셔서 의사 선생님이 입원을 권했대요. 그런데 3개월 후에 다시 병원에 가니까 혈당이 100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비밀이 뭔지 아세요? 바로 매일 드시는 특별한 음식들이었어요. 온라인에도 이 방법을 따라한 분들의 후기가 쏟아지고 있어요. 3개월 만에 당뇨약을 끊었어요. 혈당이 200에서 120으로 떨어졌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5위, 계피 한 티스푼. 크롬과 폴리페놀이 인슐린 효과를 3배나 높여주면서 혈당을 자연스럽게 낮춰줘요. 4위, 여주 반개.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리는 채란틴 성분이 혈당을 확실하게 조절해줘요. 3위, 양파 반개. 쿼세틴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고 꾸준히 안정시켜줘요. 2위, 현미밥 한 공기. 백미보다 혈당 지수가 훨씬 낮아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오래 유지돼요. 1위, 견과류 한 줌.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해줘요. 정말 간단하죠? 이 할머니는 이 음식들을 매일 규칙적으로 드셨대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우니까 최소 2주는 지켜보세요. 1개월 후엔 분명히 혈당 수치에 변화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그 할머니처럼 건강한 혈당으로 활기찬 생활을 즐기세요. 개인차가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